화모닝! 오늘 기상 시간이 또 1시간 늦죠. 그럼 뭐다? 오늘은 걸어서 출근하는 날. 가보자고 2시간. 일단 하던 대로 몸무게부터 체크. 과연 나는 또 76에 갇힐 것인가? 나이스. 몸이 뭔가 이미 75를 받아들인 것 같음. 네, 오늘도 일출이 이쁘네요. 오늘 날씨 좋은가 보다. 기온은 좀 쌀쌀합니다. 1시간쯤 걸으니까 마스크가 푹 젖더라고. 젖어서 불편한 김에 거기서부턴 버스 탔습니다. 그래도 출근부터 만보 채우기 완. 운동이 좀 됐길. 시간상 또 냅다 오전 근무 시작. 배고파요. 님들 저 일하다 말고 납치당했어요. 농담이고 점심 회식 왔어요. 워커힐 호텔 뷔페. 여기 view도 미친 것 같아요. 다들 밥 푸는데 저만 시골쥐 마냥 view 찍었어요. 한강view 도란맨. 음식들 대체적으로 퀄리티 좋았어요. 뭐부터 먹어야 할지 눈 돌고 있어요. 일단 보이는 족족 다 담았습니다. 깨아오! 일단 내 돈 주고는 절대 안 올 장소이기에 정말 배 터지게 꽉꽉 눌러 먹고 나왔습니다. 그 와중에 마카롱 관람차 신기해서 개길게 찍어둠. 터질 것 같은 배 부여잡고 다시 삼실로. 배부르고 등 따시니 졸려서 죽을 것 같아요. 졸면 안 돼! 와, 퇴근한다고 걸어가는데도 졸린 거 처음이에요. 과식하긴 했다. 퇴근 버스에서도 개크게 졸았어요. 아싸리 씻고 일찍 잘게요. 아직도 배부른데 이게 맞나요? 여튼 그럼 이만. 하루 끝.